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1월 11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 테크투데이에서도 계속해서 갤럭시 S24 시리즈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어제에 이어서 이번 S24 시리즈 카메라 관련 내용으로 먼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테크투데이를 통해 이번 갤럭시 S24 울트라에서 10배 줌을 했을 땐 12메가픽셀, 그리고 1배 줌을 했을 땐 아이폰 15 라인업처럼 24메가픽셀로 촬영이 가능하며 1배 줌에서 100배 줌까지 모두 multi-frame processing 기능이 적용된다고 전해드렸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번 S24 울트라의 카메라 기능에 대해서 직원 교육용 홍보자료를 통해 언급이 되었는데, 이번 S24 울트라 같은 경우 50메가픽셀 초고화질 5배 망원 촬영 부분에서 크게 강조를 하고 있고, 8K 동영상도 5배 망원에서 지원하게 되면서 1배와 5배에서 촬영이 가능한 부분이 확인이 되었으며, 1배, 2배, 3배, 5배 그리고 10배에서 광학줌 수준의 사진 또는 영상을 촬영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전에 1배부터 10배까지 몇 배로 줌을 해도 광학줌 수준의 사진 및 영상을 촬영할 수 있을 것이라는 내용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보여지며, S24와 S24 플러스 같은 경우 1배, 2배 그리고 3배에서만 광학줌 수준의 사진 및 영상을 촬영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이번 S24 울트라에선 APV라는 새로운 코덱 영상 촬영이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고 국내 매체를 통해 보도되었습니다. APV 코덱은 애플의 아이폰 ProRes 비디오 촬영처럼 무손실 비디오 촬영이 가능한 전문적인 기능이 될 것으로 보이며, 기존 전문 비디오 코덱에 비해 비트 전송률을 20% 더 줄여 저장 공간과 대역폭을 절약하고 4대2대2에서 4대4대4 샘플링도 지원을 하고 10비트 또는 12비트 컬러 모드도 지원을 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번 S24 울트라에서 ProRes 비디오 촬영 그리고 로그 촬영과 같은 전문적인 비디오 촬영 기능도 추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추가로 유출된 교육 자료를 통해 이번 S24 시리즈에선 기본 1500니트 밝기까지 지원하고 최대 피크에선 2600니트까지 지원하며 12% 더 빨라진 터치 반응 속도를 지원하면서 부드럽고 게임할 때 더 빠른 조작이 가능할 것이라고 합니다. 또 이번 S24 시리즈에서 처음으로 애플의 True Tone과 비슷하게 주변의 색 온도에 맞춰서 화면의 컬러톤도 자동으로 변환해주는 그러한 적응형 컬러톤 변경 기능도 새롭게 지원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S24와 S24 플러스의 Geekbench 6 벤치마크 기록이 계속해서 유출되고 있는데, single core 2173점, multi-core 6898점으로 multi-core 부분에선 스냅드래곤 8 3세대 4 갤럭시가 탑재된 갤럭시 S24 울트라처럼 7000점을 거의 넘어가려고 하고 있으며, single core 점수도 40, 50점 정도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최대한 S24와 S24 플러스 같은 경우도 S24 울트라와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최적화하려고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영상 마치기 전에 S24 시리즈 통신사 사전예약 관련 광고 전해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1월에 발표될 갤럭시 S24 시리즈 통신사 사전 예약 광고는 아이폰 15에 이어서 폰의 달인과 함께합니다. 삼성전자에서 제공되는 프로모션 혜택과 통신사 할인 혜택은 어딜 가든 당연하게 제공이 되는데, 폰의 달인에서 사전 예약을 하시면 추가적인 혜택을 제공하고 단독 기기값 할인 혜택 또는 최신 웨어러블 사은품 등 선택적으로 제공됩니다. 폰의 달인은 매년 신모델 출시마다 전문적으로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고, 갤럭시 S24 사전 예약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여 신청을 해주시면 간단하게 알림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사전 예약에 대한 알림 수신만 받도록 신청을 하는 것으로 차후에 사전 예약 시작 전에 가격이나 조건을 확인한 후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배송 전까지 언제든지 취소가 가능하니 가볍게 신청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